샬롬! 어린이들의 질문 시리즈의 꿀팁을 소개합니다. 주제식 설교인 이 시리즈를 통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이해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저희 어린이 전도협회에서는 설교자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 설교 내용에 맞는 찬양을 작곡하여 율동을 포함한 자료를 매년 제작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설교의 찬양도 이 Good News Praise 20집 7번 트랙에 어린이들의 질문 시리즈 설교를 돕는 어떻게 하면 이라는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찬양을 통해 각 과의 내용을 보다 분명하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린이들의 질문 매 과를 진행할 때 해당하는 찬양의 가사만 넣어서 찬양을 불러보고 모든 시리즈가 마칠 때는 찬양 전곡을 부를 수 있는 활동을 계획해 보았습니다. 그럼 21과에서는 어떻게 찬양할 수 있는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나요?
누구든지 예수님 부르면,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 행복해질 수 있어.
네, 어떠세요? 아이들이 분명하게 이번 과의 주제를 익힐 수 있겠지요? 이렇게 어린이들의 질문 시리즈를 진행하시면서 매 과마다 가사를 바꾸어 찬양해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이렇게 음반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린이전도협회 홈페이지 CEF몰에서 Good News Praise 20집을 검색하시면 찬양 음원과 MR, 율동 동영상, 악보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자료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찬양 악보는 새소식공과 유치부 게시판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꿀팁은 실험을 통해 복음의 메시지를 명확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돕는 활동입니다. 비타민을 활용한 실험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생긴 백색 비타민, 그리고 요오드 용액, 십자가 모형, 그리고 비커와 물입니다. 어떻게 실험을 할 수 있는지 자료를 보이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험을 위해서 먼저 이렇게 비커 안에 물을 넣어주시고요. 이 안에 요오드 용액을 넣어주세요. 자, 요오드 용액을 섞으면 색깔이 어떻게 되나요? 네, 이렇게 탁해지고 어두운 색깔이 되겠지요. 우리의 죄의 모습을 설명하기 좋은 색인데요. 여러분들 아까 보여드렸던 이 백색 비타민을 이 십자가 모형 뒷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붙이실 때는 가능하면 겉 표면에 코팅되어 있는 부분들을 좀 이렇게 칼로 갈아주셔서 십자가 안에 있는 이 비타민이 잘 녹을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요오드 용액이 들어가 있는 비커를 보여주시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어두운 죄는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마음의 죄가 깨끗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시면서 이 안에 십자가를 넣고 이렇게 보여주세요. 와! <laughs> 어떠세요? 우리 깨끗해졌지요? 아이들이 이 간단한 실험을 통해 복음의 메시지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이 어린이들의 질문 시리즈를 통해 복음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이해하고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명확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